안녕하세요. Eduracy입니다. 2021학년도 수능이 끝이 났습니다. 오늘은 수능 영어를 영어 독서 지수와 한번 비교를 해보고 그러면은 이번 수능이 영어 독서 지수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수준이었는지, 그리고 현재 우리 아이가 읽고 있는 영어원서 그리고 지수를 알고 계실 테니까 그러면은 그 지수하고 비교를 했을 때 우리 아이가 과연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문 분석이긴 한데 이거를 그냥 단순히 영어 독서 지수로 변환을 시켜봤습니다. 홀수형을 가지고 변환을 시켰고요. 보시는 것 같이 37번 문항이 가장 리딩 지수로서는 가장 높은 난이도였습니다. 그리고 27번 문항이 미국 3학년 7개월 수준으로 가장 낮았었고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8.6, 아토스 지수로 8.6, 미국 8학년 6개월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Lexile로도 변환을 했는데 Lexile 차트는 우측의 그림을 보시면서 그레이드로 변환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우리 아이가 이거를 낭독을 했을 때, 그럼 수능 평균 8학년 6개월, 이 8학년 정도 수준을 갖고 낭독을 했을 때 그러면은 어느 정도로 읽어야 되나 알아보면요. 1분 동안 정확하게 분당 한 180단어 정도는 읽어줘야지 수능 평균 지문을 시간 내에 읽을 수 있을 거고요. 근데 우리가 어떤 시험을 볼 때 소리를 내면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소리를 내면서 지문을 읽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를 그냥 묵독으로 읽게 된다면은 이렇게 분당 한 230단어 정도를 읽어야지 시간 내에 수능 정도 난이도의 시험을 시간 내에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영상 마지막에 제가 한번 직접 테스트를 해볼 수 있게 미국 8학년 수준의 지문과 그리고 이거를 분당 230단어로 읽어야 되는 그 경우를 영상으로 마련을 해놨으니까요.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다음에 한번 속도에 맞춰서 지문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소리내어 읽을 수 있다는 것은 건너뛰지 않고 정확하게 읽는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보시는 것 같이 수능이 미국 8학년 6개월 정도 수준의 평균이었습니다. 뭐 낮은 것도 있었고 높은 것도 있었는데 일단은 아이가 소리내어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 읽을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아이가 과연 현재 책을 낭독을 하며 읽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낭독을 하는 게 그냥 단순히 글자만 읽는 건지 이해를 하면서 읽는 건지를 알아야 되는데, 아이가 이해를 하면서 읽는다는 거는 의미를 파악하기 때문에 끊어읽기가 됩니다. 그래서 아이가 이거를 그냥 무슨 랩을 하듯이 숨도 안 쉬고 읽는다면은 그거는 이제 제대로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많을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정확하게 끊어 읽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소리를 내면서 정확하게 읽고 이해가 가능하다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묵독하는 연습을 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묵독하는 연습을 할 때는 음원이나 누군가가 읽어주는 거를 들으면서 책을 읽는 게 아니라 그냥 본인 스스로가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뭐 낮은 레벨부터 높은 레벨까지 영어 원서 음원이 다 존재가 되지만은 보통 음원에서 이 성우가 읽는 속도는 평균적으로 분당 80단어에서 120단어 사이입니다. 근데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분당 80단어에서 120단어 사이는 미국 초등학교 3학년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초등학교 3학년 수준의 원서를 읽을 때까지는 그래도 음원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은 그 이상으로 가야 된다고 했을 때는 눈보다 음원이 더 느리기 때문에 내가 소리는 분당 90단어로 듣고 있는데 눈은 더 빨리 갈 수는 없으니까 음원을 빼는 연습을 원서 2, 3학년 수준, 2학년 후반에서 3학년 때에서 원서를 읽을 때 음원을 빼서 읽는 연습을 꾸준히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영상으로 제가 미국 8학년 수준의 지문과 그리고 그 지문이 분당 230단어의 속도로 지워지게 됩니다. 한번 끝까지 읽어보시고요. 혹은 자녀를 읽게 한번 해보시고요. 과연 이거를 제대로 이해를 하는지 안 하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